이놈이 자꾸 나를 아는 척을 하네. 근데 나는 본 적이 없는데.
응,
아, 이 강 사장, 아, 내가 본 적 없어. 그래. 아, 난 당신 처음 봤는데 꼭 스님복을 입고 댕겨.
음,
근데 이제 차는 한 몇 억짜리 차인가 봐.
응, 응,
비꺼비꺼해요. 근데 그 따라 같이 붙어 다니는 애가 젊은 놈들인데 머리 스포츠 머리 갖고 양복 까만 양복 입고 딱 힘주고 걔들한테 한번 맞았다면 아니 뭐 중상 아니면 상해야.
응, 응, 음,
그래서 내가 아, 술 한잔 합시다 그러더라고.
응.
그래서 아이고 그러고 한잔 먹는데 아, 이놈들이 거기서 딱 버티고 있네.
헤헤.
그래서 내가 야, 쟤네들 좀 어떻게 좀 저쪽에 좀 한쪽에 좀 안 보는데 좀 해라.
그렇지.
야, 얼라들아, 저쪽에 저 그늘에 가서 좀 쉬고 있어라.
응.
네, 형님.
아유,
아주 뭐 깍두게 아주.
시급이다.
한 번은 최불암 씨하고 싸움 내가 뻔했어요. 술 먹다가.
아이고,
그 양반들은 저쪽에서 술 먹는데 이쪽에서 이제 우린 내가 그때 있었으니까 다행이지.
어,
내가 없었으면 아마 싸움 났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이게 술 먹는데 어떻게 또 시비가 붙어가지고는 아이고 참.
아이고. 최불암 씨하고요?
그 일행들하고 최불암 씨하고 어휴 그럼 점잖죠.
최불암 씨도 점잖은데.
아, 이제 약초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 양반도.
아,
내가 그 양반 집에 5번을 갔다 왔어요.
아이고,
그 양반이 그 이제 오면 그 이제 그 형이란 사람이 꼭 삼겹살에다가 소주야.
응, 하하,
근데 이제 제발 그 닭들이 막 돌아다니거든.
야,
아, 저걸 좀 하나만 먹었으면 좋겠는데 형이 막 안 승낙을 안 하는 거야 형이.
응, 음,
그래서 나를 불러. 최불암 씨가 아, 나보고 꼭 강 선생 그래요.
어,
아, 강 선생 나 좀 봅시다. 예. 저 닭을 좀 하나 먹고 싶은데 우리 저 형이 다시 반대하니 말이요. 좀 어떻게 먹을 방법이 좀 없어 그랬더니 또 알아 그것도 듣고는 또 그 양반이 그래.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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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삼겹살에다 먹고 가. 그냥 뭐 닭은 뭐 닭이야. <laughs> 자꾸 그래 그 양반은.
응,
그러니까 그냥 그게 미련이 남나 봐. 지금은 이제 한국인의 밥상이라고 해서
예, 예,
잠시 후 박스형 과속
전국적으로 다 먹지만은 그때 당시엔 그게
예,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없었거든.
음,
그래가지고는 이 양반이 나보고 명함을 달래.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명함을 줬더니 아, 왜 명함을 왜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저 강 선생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니 난 새벽에 일어나다고.
음,
그러면 내가 좀 전화하면 좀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그러더라고. 그래서 예, 그래 말씀하세요. 언제든 내가 우리 애들도 잘 먹고 집사람도 잘 먹고 그러니까 저 닭을 잡아가지고 우리 집에 좀 배달 좀 해줄 수 없냐.
음, 음, 어,
위치가 어디냐 그랬더니 63빌딩 바로 옆에 있대요.
예,
그래서 그러면 낮에는 차가 많이 밀리니까 새벽같이 가겠다고 약속만 하라.
음, 허허,
약속만 해주시면 내가 그날 맞춰서 딱 시간 맞춰 가겠다고.
응,
그랬더니 그러면 내일 딱 3마리만 잡아서 하니까 좀 갖다 주기만 하래요.
응, 예, 응,
그래서 이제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닭 세 마리 탁 잡아가지고 그 한약재, 원래 그 한약재 안 주잖아요.
어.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그 집에 있는 한약재를 좀 섞어서 딱 구색을 맞춰가지고 이제 장화 신고 화물차 끌고 갔어요.
그렇지. 어.
거기 가니까 5시 한 반 됐어.
음.
야, 세상에 으리으리하더만. 그 63빌딩 바로 옆인데 주차장에 차가 들어가니까 경비들이 착 문 열어주고, 어서 오십시오 하고, 아이, 꼽신꼽신하고 그 엘리베이터까지 안내 딱 하더니 여기 29층 딱 눌러주면서 다녀오십시오 딱 그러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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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참. 어. 아이고.
아유, 완전히 기분 대우 받았다니까요.
이야.
원래 거기 딱 한 집이에요.
음.
한 층에 한 집이에요.
아이고야.
한 100평은 되나 봐.
야.
아주, 아유, 부인이 그 김민자 씨잖아요. 김민자.
음.
아유, 정오바람으로 나오더라고 이렇게.
아니, 그 부인이 김미자인가 그 양반이?
예, 김민자.
김혜자.
아, 김민자, 김민자.
김민자.
예, 김혜자는 그 드라마에서 그 예, 그러면 미녀죠,
아. 예. 김민자가 그 양반도 옛날에 이뻤는데.
전방에
미녀.
정말 한때
과속
미녀,
그죠?
방지턱입니다.
미인이지, 미인. 예.
미인이지.
이, 아, 좀, 예, 그래서 들어오시라고 막 나보고 그러더라고.
아, 그 부인이구나.
아니, 냄새도 나고 그냥 그래서 아이, 그냥 간다고 그랬더니 아니래.
그치.
여기까지 지금 배달해 준 것만 고마운데 그냥 좀 들어왔다 가라고.
어.
커피를 타고 가서는 이 거실에 들어가는데 완전히 운동장이야, 운동장.
어.
<laughs> 소파를 저 갖다 놨는데, 아니, 한쪽 귀퉁이에 아이고.
이야.
한강이 쫙 보이는 게, 그게 한 층에 한 집이야, 그냥 한 층에.
야. 한 배, 소위 말하는 펜트하우스라는 거 이게.
아, 엄청나더라.
이야.
커피 한 잔 사주길래 이제 먹고는 닭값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100평 운동장이지, 운동장.
다음에 저 부탁하면 좀 갖다 줄 수 있냐? 그래서 아이, 전화하시라고 그러면 내가 갖다 주겠다고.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집에 왔단 말이야.
영광이지.
그 와서는 이제 한 일주일이나 지났나? 한 열흘 됐나? 근데 또 전화 왔어.
어.
나 집이라며 그래.
어.
<laughs> 아, 요거.
가만 있어봐. 길 잘못 들었다.
응?
응? 저리 빠져야 되는데?
어?
아이고, 이리 가면 안 되지.
이거 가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리 가면 정선 가긴 가요, 일로 가서.
어. <laughs> 아,
아, 시간이 좀 아직 남아서 이쪽으로 해서 한번 가보려고 왔더니 저쪽 왼쪽으로 빠졌어야 되네. 여기서 정선은 10분이에요, 10분.
아, 그래요?
어.
아, 얼마 안 되는구나.
10분, 요즘 제 넘어가면.
아.
여기가 강변의 경치가 그렇게 좋아.
그러니까요, 이거, 아, 이거 뭐, 저거.
참. 아, 저 옆에 길로 빠졌어야 되나 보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맞나?
아, 참, 집에 그, 저, 누렁이 그, 뭐야, 그 암놈이에요, 순놈이에요?
집에요?
예.
걔, 저기, 암놈이지.
그 누렁이가?
어.
어, 그럼 새끼 좀 내야 되겠네. 그 새끼 좀 내가 좀 사야 되는데.
저기 어른요.
전방에 과속
예.
저 그 건너편 강변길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방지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기 여기 굴다리
야, 야, 야.
이렇게 갖고 이렇게 돌아와요.
아, 그것을 꺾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나가셔 갖고.
저 들어온 데까지 가야 되네.
어, 그러지, 그러지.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걔가 지금 처녀예요, 처녀.
어, 그래요?
어.
아유, 걔가 잘생기더라고. 그래서 아, 저거 어, 그러니까요.
멧돼지도 막 잡아버린다니까, 걔는. 집에 내려오면 없어. 뭐, 멧돼지고 나발이고 뭐, 막 잡아버려.
어, 그 새끼, 그 새끼를 한번 내가 좀 한 쌍은, 어차피 여기 들어오면 이제 그 개는 있어야 돼요.
겁이 없어요, 겁이. 어. 어.
같이, 예, 같이 좀 동행하고 같이 친구 삼아서 가서 지내고, 예, 있어야 돼.
그렇죠. 그렇지. 꼭 정선이 아니래도 되잖아요. 그, 지금 집 구하시는 데가.
예, 그러니까, 예, 예, 삼촌 상관없어요.
삼척이건 태백이건 어디 적당한 데면,
예, 예. 이거 산세만 좋으면은 그냥 뭐, 나 사는 데는 지장만 없으면 돼.
어.
예, 예.
근처에 뭐 이렇게,
뭐, 될 수 있으면 시장 먼 데로. <laughs> 시장 보러 나갈 일도 없지만은.
참, 시골 동네에 웬 교통정체야, 이거. 아이고, 참. 내 유심히 댕기면서 보는 집이 더러더러,
글쎄, 이거 맞다. 아니, 너무 크면은 내가 관리하기가 좀 힘드니까 조그마한 거.
아.
아, 이거 뭐, 이게 아는 사람만 이게 다니지, 뭐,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뭐 알게.
저도 우리 손님 모시고 온 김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는 거지.
아, 참.
실제로 여기 나올 일도 자주 없어요.
물 참, 끝내준다, 물 끝내줘. 여름에 많이, 놀러들 많이 오겠네.
아유, 저 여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한 번은 저 아우라지 가서 투방 던질려다가 걸려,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못하게 해요, 요즘은.
예, 못하게 해요.
고기 못 잡게 해.
예.
예?
통발은 되는데, 이 투망 던지는 거는, 예, 예, 독특도 돼요.
어. 안 돼, 안 돼. 족대까지도 될 거야, 아마. 족대도 되는데.
근데 앞에 있는 사람이 그 투망 던지다가 걸려가지고 30만 원 벌금 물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laughs> 나는 그 다행히 다 안 걸렸어요. 막 차에서 꺼내는데 딱 순찰차가 딱 들어오더라고.
<laughs> 아차.
예. 아우,
경찰 순찰차? 지방 주민 신찰차?
이거, 아니, 경찰한테 신고했나 봐.
환경,
그러니까, 예, 누가 신고했어요.
아, 뭐야, 마을 주민이 신고한 거야.
그 집안에서 누가 핸드폰으로 신고한 것 같아.
그게 무섭다니까요.
그러니까, 예, 순찰차가 들어오더라고.
저거 동네 사람들끼리 봐주는데 외지 사람이 끄떡거려 다니잖아요.
예.
뭐 총알같이 들어가. 휴대폰 때문에 뭐.
그러니까, 그 텐트 쳐놓고 뭐 뻔하지 뭐.
그럼 이 새끼들이 남의 동네 와가지고 고기 잡아간다. 그래, 한번 너 맛 좀 봐라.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깨구리도 시골 가면 저거 동네 사람들끼리 다 잡아먹어요.
그래, 맞아요.
그 외지인들이 와서 끄떡거린다. 아, 쭈구리 뭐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 깨구리 한번, 비싼 깨구리 한번 먹어봐. <laughs> 아이고 참.
영원히 빛나리. 저 건너편에도 꼴짝이 들어가니까 집이 아주 희한한 게 하나 있던데. 아니, 꼴짝이 막장에 들어가면 집이 희한한 게 다 쓰러져가는 집이 있어.
글쎄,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보니까 화장민들이 살던지.
어, 어.
예,
떠들라니 돈 들어가고 이래 놓으니까.
예. 근데 이 대부분 이 내륙 지방이라 이 정선, 태백 이런 데는 산이 참 험해.
음, 험해요.
예.
맞아.
삼척만 해도 좀 덜해요. 삼척은 좀 그래도 저 바닷가 쪽으로는 저 아니 뭐 그거는 뭐 어느 애들도 올라다니고. 근데 여기는 좀 이 산을 보면 내 평창에서 산림조합에서 풀 깎아달라 하더라고.
그치. 음, 음,
그게 7명이 들어갔는데 산을 다 그 나무 풀이 다 깎아내야 돼. 안쪽에서는 나무 잘라내고 풀 깎고 그러는데 한 달 잡더라고, 한 달.
음, 음,
근데 그 잣나무를 심는데요. 아따, 한 며칠 잘했어요.
어.
근데 풀 깎는 게는 이 산이 이 한 내가 볼 때 한 40도 경사는 돼.
아이고,
근데 내가 4일하고 그만뒀어요. 왜 그러냐면 저만큼 올라갔는데 밥 먹으러 내려오라고 <laughs> 그러면 내려가는 건 좋은데 갔다가 밥 먹고 올라가기가 지나갔대.
어. 아이고, 그렇지.
아유, 나, 아유, 나 안 한다, 안 한다.
여기 요 왼쪽에 이 꼴짜기 끝에 거기 들어가면 희한한 집이 하나 있어요.
예. 어, 그래요?
어. 그 아주 그 집이 아주 완전히 특이하더라고. 그 200 몇십 년 된 집을 살려놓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 보통 확 털어버리고 새로 짓잖아요.
어우, 예, 예.
그걸 한쪽에 살려놓고 그렇게 했더라고.
어, 여기 문곡리? 아,
경치가 좋아, 아주.
여름에 사람들 많이 그렇게 생겼네.
아이, 좋아요, 아주.
예. 그러니까 이 펜션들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아,
예. 이 강 보고 하는 거지, 뭐 강 보고 하는 거지.
그치. 아, 저 강 없으면 누가 와? 근데 펜션도요, 한물 갔어요.
아유, 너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아, 너무 우후죽순처럼 생겨가지고,
예.
저도 빈집 하나 있네. 저런 집도 그냥 싸게 주면 좋은데. 어, 어.
근데 난 저런 데 <laughs> 왜 싫으냐면 차가 다니잖아요.
별로예요. 어.
아유, 난 이 시끄러운 거, 아, 그래서 나 아주 왜, 좀, 아, 차 소리도 안 들리고 아주 조용한데, 그런데, 예, 그런 데 찾아야 돼요.
아, 어. 아까 그런데. 음,
이런 데 살아가면 시내 살지 뭐 하는데, 여기서 살아.
하긴 맞아.
예.
여기가 상경이 참 좋아, 상경이.
아, 그래, 환경은 좋네.
어. 요쪽에서 보면 아주 희한한 상경이 보인다니까. 정선 쪽으로 나갈 때 저리 큰 길로 가는 것보다 약간 낮아, 약간.
아, 그 구경하면 좋네, 뭐.
아, 좋아요, 좋아.
예.
차 시간도 아직 있는데, 뭐.
예, 그러니까요.
어. 이래가지고, 아, 이런 데도 있구나. 어, 어,
이게 한번 와보면 다음에 내가 뭐, 바람 쐬러 나온다 그래도 내가 길을 아니까, 아, 야, 일로 가자, 일로 가자 할 수 있잖아요.
어, 음.
그렇죠. 이런 데도 골골이 들어가면 찾는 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근데 아까 그 우리 그 진흙집 하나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와 같은 집이 방 한 칸, 부엌 한 칸 있는 집이 있어.
예.
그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상동에.
야야야.
예,
거기 내가 위치를 알려드릴게.
예.
어. 거기는 뭐 승용차로도 내가 택시로도 한번 올라갔었으니까.
아, 그래.
근데 아주 좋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소위 말하자면 그렇게 지내기에는 왔다요 왔다. 그렇게 댕긴데도 정선 골짜기 아직 반도 못 갔어요. 어.
아이고, 뭐 구석구석 보려면 뭐 한이 있나?
음. 그 나중에 혹시 다니시다가 동굴 같은 거라든가 산에 다니실 때 그런 거 좀 있으면 찍어서 저한테 좀 날려줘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찍는 건 할 줄 아시잖아. 어, 찍어가지고 저 좀 동생분한테 카톡으로 한 1분 50초, 1분 요정도 돼요.
아,
또 뭐 예를 들어 산에 가셨는데 뭐 더덕을 이만한 걸 캤다.
예.
그런 것도 좋아요. 음.
어.
또 왜 산에 호가도 다니다 보면 뱀 큰 거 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보죠.
그건 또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요 넘어가는 길이 저 강 건너편으로 있는데 저도 희한한 집이 하나 있더라고.
아, 아까 뭐 길이 있대, 보니까. 예.
어, 희한한 집이 막장에.
예. 그러니까 그, 저, 구석권이 뭐 있대.
음. 아, 그 사람이 인적이 없는 곳을 찾으시는구나. 그 인적 없어.
예, 그러니까 그런 데는 난 그런 데를 찾지.
음.
아니, 이런 데 살 것 같으면 지금 시내 살지 뭐 여기.
그렇지, 맞지.
아니, 나 시끄러우면 아주 질색하거든.
우리도 그래요. 도시 싫어.
예.
나는 이제 태백에서 살다 죽을 거야. 뭐 나가면 뭐해. 마음 편히 그냥 살다 가면 되지. 그 내가 볼 때는 그런 게 젊었을 때는 힘도 있고 또 그런 낯선 세계에 또 나가 살아봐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사우디도 가고 동남아도 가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럼. 나도 그 운이 참 좋았어요, 그때.
음.
그때 내가 그 정주영 씨 집에서 한 두 달 있었어요. 근데 그때가 69년도에, 69년도.
아이고.
내가 학교에서 막 올라와가지고 그 압구정동에 내가 그 가수원일을 거기서 배웠거든.
이야. 이야.
그 동네에서.
69년도면 아이고야, 그것도 개개먹은 집이 있네.
그러니까 그 저기 정주영 씨가 그 별장이 거기 있었다고, 압구정동에.
음, 음.
근데 그 과수원이 뭐 크지도 않고 이제 조그마한 있었는데 관리인이 필요한 거야.
아하.
그 이제 딱 두 달만 있으면 된대. 배 딸 때까지만.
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 내가 관리해주겠다. 그때 한 달에 5만 원씩 월급 5만 원씩 하기로 하고.
어,
그래서 이제 두 달 동안 거기서 이제 갖고 주고 배 따서 이제 그 저기 울산 조선소에서 거기서 와요, 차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럼 그거 실어주면 돼.
어, 허허.
그래서 집은 밥은 이제 집에 가서 그 저기 그 회장은 그 양반이 교인이라 아래 위가 없어.
야, 어, 어.
똑같이 먹어요. 한 식당에서.
하하.
아주 검소해, 그 사람들은.
참.
아무래도 그 부인도 그렇고.
저도 키캠본 집이 하나 있네.
아, 저거는 이 도로변하고 가깝잖아.
어.
<laughs>
아니, 아니. 사진 찍었기에 괜찮다.
아,
다음에 오면 찍어야 되겠다. 저런 건물도 이제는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그거 찍고 아주 아주 아주. 찍고 가, 아주 나온 김에.
저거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안 돼.
왜, 시간이 지금 얼마나 돼?
6시인데.
어, 요새시구나.
아니, 아니.
어우, 진짜 그러네.
그 차를 놓치게 되면 골치 아파요, 아주.
아이, 골치 아파. 시간이 맞춰야
아, 다행히 차가 있네. 이야, 강변 경치가 좋으네. 좋아.
아, 진짜, 그게 돈 있는 사람들 이게 편안하게 이 집 하나 저놓고 전망 이렇게 좀, 그게 최고네, 그게.
응, 응. 저 뭐요, 시커먼 거지? 가마우지 아니요? 응?
가마우지는 아니고, 저기, 가마우지는 큰데, 까마귀, 까마귀.
어, 뭐요? 가마우지 같은, 까마고?
예. 왜냐, 가마우지는 등치 커요.
크지?
예.
맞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내가 엽총을 가지고 있었는데, 과수원할 때, 그 까치 잡냐고.
응. 야, 근데 오늘 나오면서 그 선생님 얘기 많이 들었는데 많은 경험을 하셨네.
아유,
아픔도 많이 겪었고.
아유, 그러면, 아니, 산전수전 다 겪었다니까.
그러게.
아니, 물론, 뭐, 내 나이 또래, 뭐, 안 겪어본 사람은 없겠지만은, 나는 지금 그래서 구색 맞춰서 다 해봤어요. 해보는 거.
아, 아픔도 많이 겪으셨고. 그래도 꿋꿋하게 살아남는 모습이 좋습니다.
근데 그럼 술, 그래서 그 술이 맹수지.
산놈 살아야지 뭐.
내가 술 잘 끊었어요. 내가 잘 끊었어요.
잘했어요.
예. 이제 담배만 끊으면 돼, 이제.
맞아.
뭐, 더 욕심 부린다면 담배만 하나 끊으면 이제 나는 이제 더 발로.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음. 아, 저리에서 저리 올라가는 길이 있네. 이제 보니까.
그거 막아놨잖아요, 그래서.
아니, 저 건너편으로 가는 길이 있네.
그러니까 이거 입구에서 막아놨잖아요. 그 바리케이트 쳐놓은 거 못 봤어요?
아, 그래요?
예, 바리케이트 쳐놨잖아요. 못 들어가게.
저는 뭐, 여기가 정선역 건너편이 되거든요. 요 산 넘어가.
아, 그래요?
저 올라가, 저 폐가가 두 차나 있더라고요.
어. 근데 왜 막아놨지, 거기? 왜?
아, 위험하니까. 내가 볼 땐 저기 낙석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 지금.
아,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지금 우리 어떤 길을 다 돌아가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이쪽, 저쪽으로 갔지. 저쪽으로.
아, 저리 그러나?
어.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면은 이쪽보다 조금 빠른데, 요 구경 좀 하고 그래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
이제 조금만 가면 터미널이지.
저것도 비었네.
이 마을도 역사가 오래돼서 이제 고목 봐봐요.
이거 인삼이 되나, 여기서 인삼이.
아, 인삼 돼요.
어.
아, 나 지금 물버들인가 그건데요. 저거 막, 저리 컸네, 저거.
어우, 나무가 아주 뭐, 야, 참.
대단하네. 이 마을의 역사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예. 글쎄, 뭐예요.
어. 옛날에 우리 여기 오면은 막 활동만한 송어가 막 낚시에 잡히고 그랬는데.
어, 참.
그나저나 밥도 한 끼 대접을 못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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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늘 대접해야 되는데, 아니, 저기, 내가 나중에 만날 기회 또 있을 거예요.
에이.
<laughs> 예,
아유, 오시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런 정보를 내가 취합을 해놓을게요. 그 사진을 찍어 놓고
예, 그래. 예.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여기 위치가 어디고 여기 어디고.
내가 그 집에 있는 저 유튜브로 자주 보니까, 그 이거 뭐 날짜까지 나오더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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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내가 별도로 사진을 찍어 놓겠다는 얘기지.
예, 예, 예,
그래야 여기가 가려면 어디고 어디고 요 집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어디 이런 식으로 내가 좀 될 수 있으면은 알아봐 가지고 그 할 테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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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그 내리시기 전에 그 아까 말씀드린 있잖아요.
예.
야, 그 집이 아 정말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좋아요, 아주 멋져.
상동, 상동. 예, 예, 어,
딱 찾으시는 그런 집이라니까. 그 보니까 근처에 두루 자연산 두릅나무가 많이 아주 산도 깊고 고기도 불 때는 방이거든요.
어,
그 솥 하나 걸고 이렇게 하면 딱 맞아 아주.
어. 아유, 좋지, 그거는. 나는 그런 데 가면, 나 지금 집에 세제가, 아유, 우리 누나가 이렇게 보내줘.
음,
그리고 거기는 할 수 없이 써야 돼, 거기는. 내가 이런 놈은 세제요?
어,
다 버려요, 난. 안 써. 난 쟤만 있으면 돼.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우리 옛날에 그 연탄재 가지고 다 이 그릇 닦고 그랬잖아요.
어.
그 버릇이서, 그 생각나가지고, 이런 놈은 세제 안 써.
근데 형제분들끼리는 의가 좋은가 보다.
예, 좋아요, 우리. 예, 예.
참 좋은 거예요, 그거. 서로 걱정해주고.
지금 막내, 그, 제 동생이, 얘 동생이 좀 깍쟁이라서 그렇지.
어, 깍쟁이.
예, 저 깍쟁이지 뭐.
음.
아유, 먹고 살만해요, 걔도.
그래도 귀엽지 뭐. 아이.
그 우리 형이나 저기, 저 누나는 싫어해, 얘를.
음, 음,
여기 들어와라. 내가 전화해가지고 얘 동생한테 먹지를 해놨지.
음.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어찌다 하면.
키는 안 보네, 뭐 어쩌네 이러면서 말이지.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 동네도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이고 참. 여기도 옛날에 그 탄광이 아주 잘 돌아갈 때가 좋았지.
예, 그렇죠.
어.
그때는 이제 아주 그때는 후황했죠.
사북, 고한, 함백, 그 다음에 저쪽에 구절리, 나전.
예. 어,
여 인구 전성기 때요 12만이었어요.
어유.
전국 군중에서 뭐 거의 뭐 톱10이었거든요.
어.
돈이 넘쳐났잖아요, 이게 뭐.
옛날에는 뭐, 개가 뭐 돈을 물고 다녔다고 막 그러더만.
어, 어. 탄광에서 쇠가 빠지고 보러 이때 아가씨 집도 있고 그랬거든. 젓가락 집도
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있고 두드려 놓은 집 이게.
아, 그러니까 너 니나 놓지.
방지턱입니다.
니나노.
예, 니나 놓지.
어. 그거 와서 그냥 다 꼬라박는 거야.
어, 참.
우리도 옛날에 참, <laughs> 그 골빈짓 많이 해봤지.
아니 나도 그랬어요.
어, <laughs> 어, 어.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일하는 척하고 뭐 그랬지 뭐. 그 젊었을 때 안 해본 사람 어디 있어요 그.
돈 생기면 참, 아가씨 집에 가가지고 막 김양 박양 다방에 가가지고 아이고 지금 생각하면 미쳤지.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서 광산이라면 정말 불안하고 위험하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푸는 거야.
에이.
옛날에 탄광할 때 벌이가 좀 이제는 30km 초과하면은 뭐 또 그것도 뭐 그때 우리가 90년도에 월급이 100만 원이 넘었어요.
오, 좋네.
100만 뭐 120만 원도 받고 막 이랬거든요. 큰 돈이었단 말이에요.
그 큰 돈이죠.
그 뭐 다방에 김양 박양 불러가지고 양쪽에 앉혀놓고 지가 무슨 재벌이라고.
아이고.
그 왜 그러면 이래. 김양이 내가 이제 안면에 있어서 이제 몇 번 같이 놀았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에, 에.
언니, 아니 오빠, 얘 아직 개시도 못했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또 개뿔도 없는 게 호기벌이라고 데리고 와.
아,
자, 아유, 고지를 하다가 요 모양 놓고 돼 있지.
참.
근데 사람은 또 이런 거 있더라고요. 전반전에 전반 인생에 잘 나가던 사람이 후반에 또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전반에 또 이렇게 살던 사람이 또 후반전에 또 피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
에. 그러니까 내 친구놈이 호르몬이 살 모시고 장가도 못 가고 이놈이 그 이렇게 살았어요.
아이고, 예, 예,
그 총각 시절에 이제 나 이제 노총각 사우디 같이 갔었어요.
아이고,
근데 이제 걔는 이제 뭐 그걸 못 견디고 갔어. 먼저 나왔어요, 한국을.
예,
근데 이제 걔만 이제 백수지. 홀어머니 모시고 누나는 잘 살아요. 부잣집에 시집 가가지고.
어, 어,
근데 이놈은 쫄쫄 엄마 모시고 사니까 맨날 담배값이 없어서 쩔쩔쩔쩔 매고 그러던 놈이 근데 그 주변에 그 친구들이 중수를 쓴 거예요.
그렇지. 아이고, 예, 아,
근데 그 여자도 노처녀인데 재산이 어마어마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둘이 어제 둘이 딱 맞았네. 그래가지고 지금 저 하남시에 빌딩만 해도 몇 대예요.
아, 사람 팔자 알 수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아이 이름이 양정구인데 아 똥똥 그러고 살아요. 딸만 둘 다 낳았다는데 아주 뭐
그 엄마 모시고 사는 게 이게 복을 받은 거야.
그 엄마도 따로 양로원 안 모시고 집을 따로 지어가지고 따로 모셨 혼자 살게.
어, 어,
혼자 좋다, 같이 안 살고 이게 혼자 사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가락시장인데 거기 근처에다가 집을 따로 마련해 줬다고.
응.
근데 얼마 이제 재작년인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아유, 잘 됐네, 잘 됐어. 그래, 복 받아야 돼.
야, 진짜 재산 아이고 나 여자 그 빌딩만 해도 몇 개.
음.